네, 리스토리의 박PD입니다. 오늘은 벤츠 C클래스 C200 12년식, 얘는 늘 알려드리는 그 고질병 시트 뜯어진 현상, 여기 있는 여기 뜯어졌죠? 요렇게 그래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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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환을 할 예정이고, 그 다음에 사전에 차주분한테 얘기 드렸던 이 옆부분도 확인해 보셔라. 여기도 좀 크랙이 있는데 이런 건 패스. 그래서 중고 구입하셔서 네, <laughs> 나름 새 차처럼 타시기 위해서. 그리고 차주분이 이것도 되냐고 물어보셔서, 예, 여기 지금 까진 거 여기 늘 제가 많이 하죠. 윈도우 스위치, 그 다음에 door unlock, lock 버튼 다 까졌고요. 그 다음에 여기 메모리 시트 1번까지, 2번도 살짝 까지긴 했는데 이건 괜찮대요. 그래서 시트 뜯어진 거랑 버튼들 이렇게 까진 것들 작업을 의뢰를 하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클래스 작업 스타트. C클래스 작업 다 끝났고요. 일단 첫 번째, 예, 시트 여기 뜯어진 거 이 부분 이렇게 교환을 다 해서 깔끔하게 해결됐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윈도우 스위치랑 그 다음에 door unlock, lock, 그 다음에 여기 메모리 시트까지 교환을 했습니다. 지금 설명드리려고 하는 거는 얘를 작업할 때 제가 예전에 영상 올려놨는데 이 정도 장비가 있으면 편해요. 작은 헤라, 그 다음에 롱 노즈, 요 하단에 있는 피스를 빼는 T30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도어 몸체 뺄 때 헤라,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윈도우 스위치를 탈거할 때 T10이 필요합니다. T10이 필요하고, 옆부분에 이 일자 얇은 거는 여기 있는 여기 door lock, unlock 버튼 얘를 탈거할 때 필요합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요 메모리도 마찬가지예요. 얘들 탈거할 때 이렇게 조금 빼쭉한 게 필요하고, 얘는 분해할 때 이 T9로 분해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안에 있는 부품 빼낼 때 hooks 이런 게 필요하고, 그 다음에 요거는 나중에 이 몸체에 있는 핀들이 박혔을 때가 있어요. 그때 얘로 빼내면 편합니다. 나머지는 뭐 이 정도가 있어야 작업하시기가 편하다는 거. 요즘 이 부품들을 많이 사시는데 조금 더 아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영상 찍어 봅니다. 벤츠 C클래스 C200 작업 끝.
Oh, can you hear me go? I wanna be with you till the sunrise, spinning all around like a ballerina. Oh, can you hear me go? I can be your sunshine paradise, spinning all around like a satellite. I'm calling for SOS.